어느 지인들의 단체 대화방. 정전이 되자 에어컨 없이 견딜 무더위와 냉장고 속 음식이 상할까 불안해집니다. 이 불안의 시작, 부족한 전력 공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한 달 넘게 폭염이 기승을 부리면서 지난달부터 언론에서는 전력 예비율이 부족하다, 이러다 대정전, 블랙아웃이 올 수 있다고 경고하기 시작합니다. 진짜일까요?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넘는데 우리 집 에어컨과 선풍기가 멈출 수도 있는 걸까요?
예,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현재까지, 어, 전력 수급이 부족해서 비상 단계로, 어, 진입한 그 상황으로 간 적은 없습니다. 어, 국내는 그 정부의 그 법령으로 예비력을 확보하는 적정 기준이, 어, 규정화되어 있습니다. 어, 전력 수급 비상을 사 점 오 기가와트부터, 어, 수급 비상경보 단계로 설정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어, 자체 위기 대응 매뉴얼에는 사 점 오에서 일 기가와트를 상향한, 어, 오 점 오 기가와트부터 유관기관들이 준비 단계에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올 여름철 같은 경우는, 어, 지난 칠월 십삼일 날, 어, 최저 예비력을, 어, 기록을 했는데요. 이때 예비력이 팔 점 칠 기가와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현재 비상 단계로 진입한 그런 사례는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그 예측되는 수요만큼 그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공급 자원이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 소진할 염려는 없고요. 만약에 어떤, 어떤 최악의 상황에서 어떤 그 말씀하신 전제처럼 이제 예비 전력을 다 소진하더라도 저희가 그 추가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비상시에 예비력 추가 자원이 또 있습니다.
예비 전력도 부족하지 않고 거기에 예비 자원까지 충분해 대정전의 위험은 없다는데 왜 대정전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이 십 퍼센트면은 무언가, 어, 위험한 신호의 기준이 되는 것처럼 언론에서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아요. 십 퍼센트보다 적으면은 무언가 수급이 위기가 온 것처럼 어, 생각이 되게 되고, 십 퍼센트보다 크게 되면은, 어, 무언가 안정적인 운영이 된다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부분이 대단한 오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수급 대책 기관에서 실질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가 공급 예비율이 나올 때면 거의 대부분이, 어, 즉시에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예비, 예비력, 그걸 운영 예비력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상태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름에 이렇게 무더위가 심할 때 정전이 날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오히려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인, 어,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정전 위험을 부추겼던 언론은 아직 대정전이 일어나지 않은 이유도 내놨습니다. 급하게 가동된 원자력 발전소 덕분이랍니다.
그런데 언론이 긴급 투입됐다고 말한 원전 세 개는 월성 삼 호기, 신고리 사 호기, 신월성 일 호기. 월성 삼 호기는 원래 계획대로, 신고리 사 호기는 불이 나 갑자기 멈춘 원전이라 고장을 고친 후 절차대로 가동됐습니다. 신월성 일 호기만이 계획보다 열흘 정도 앞서 재가동됐는데, 한국수력원자력 측의 설명으로는 정비 과정에서 일정이 줄어든 것뿐이다. 앞당긴 재가동 시점도 이미 유월 달에 결정됐다고 합니다. 원전의 가동을 승인하는 원자력 안전위원회도 절차를 건너뛴 긴급 가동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전력이 부족한 탓을 탈원전 정책으로 돌리는 기사도 쏟아집니다. 원전은 우리나라 전력 공급의 기저전원입니다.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해왔죠. 그렇다면 이 탈원전을 표방한 이번 정부 들어 원전은 얼마나 줄었을까요?
아직 탈원전 시작도 안 했어요. 탈원전은 원전으로부터 탈피한다는 얘기인데 원전은 계속 건설 중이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탈원전 정책을 표방한 현 정부에서도 원전의 총 발전 설비량, 원전 개수 다 늘어났어요. 계획 중인 원전 여섯 개만 취소를 하고 건설 중인 거 다섯 개는 그냥 가는 걸로 했죠. 지난 정부 때죠. 여전히 어, 전력 수요 예측을 하고 그 전력 수요는 많이 늘어날 거다라고 무작정 예, 전망만 하고 거기에 맞춰서 원전하고 석탄발전소를 뭐 열 개, 스무 개씩 더 짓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했죠. 근데 그 폭주기관차를 이제 브레이크를 끼익 하고 거는 중인 거예요.
문재인 정부 들어 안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해 폐쇄한 원전은 월성 일 호기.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월성 일 호기보다 두 배 더 큰 신고리 사 호기가 가동을 시작했고, 신한울 일 호기는 내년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신한울 이 호기와 신고리 오 호기, 육 호기는 착공 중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확대된 태양광 발전. 얼마 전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달 전력 소비가 최대로 치솟았을 때 태양광 재생에너지가 십일 퍼센트의 전력 공급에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 뜨겁게 내리쬐는 햇볕에 태양광 에너지가 많이 발생하면서 에어컨 가동 때문에 치솟은 전력 수요 일부를 감당한 겁니다. 실제로 원전과 석탄 등 다른 전력은 낮 두 시가 아닌 해가 줄어드는 다섯 시에 가장 많이 사용됐는데요. 점점 늘어나는 풍력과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는 자연의 바람이나 햇빛이 원료가 되다 보니 날씨에 따라 급변하는 불안정성이 문제라고 합니다. 햇빛의 양, 바람의 양에 따라 갑자기 공급하던 전력이 줄면 일시적으로 수요를 감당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세계는 이런 재생에너지 확대에 목을 메고 있을까요? 기후위기 때문에 세계 각국의 규제를 강화하면서 재생에너지 사용을 사실상 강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기업이 그 전형적인 예입니다.
재생에너지가 이렇게 골치 아픈데, 골치 아픈데 이걸 왜, 왜 하냐, 우리가 원전도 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이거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세계적 추세가 구글, 비엠더블유, 뭐 페이스북, 애플 뭐 이런 대형 그런 글로벌 기업들이 스스로들도 이미 전력에 자신들이 소비하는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이미 쓰고 있는 상태고, 그 기업들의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들에게, 기업들에게 너희들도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로 전력을 소비할 수, 소비하도록 계획을 짜서 우리한테 제시, 제출을 해라. 그리고 그걸 매년 그 실적을 보고를 해라. 이런 요구를 합니다, 이미. 그걸 안 하면은 납품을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이제 우리가 아예 수출이 안 되는 상황이 지금, 그런 상황이 이미 지금 우리가 그 단계에 도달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재생에너지를 우리가 우리 국내에서 하냐 마냐라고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이미 아니라는 거죠.
현재처럼 온실가스를 배출한다면 이십 년 안에 지구가 산업화 이전과 비교했을 때 평균 표면 온도가 약 일 점 오 도 뜨거워집니다. 현재까지 이미 일 도가 올라서 우리에게 남은 기회는 영 점 오 도뿐입니다. 온실가스를 줄이지 않고서는 이 계속되는 폭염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기후 위기 시대, 탄소 중립에 맞춰 세계 전력시장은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비중은 전체의 육 퍼센트, 미국과 영국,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정부는 원전을 향후 육십 년 이상에 걸쳐 점진적으로 감출할 계획이라고 말합니다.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시나리오를 보면 이천오십 년까지 늘어날 재생에너지 비율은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재생에너지 칠십 퍼센트도 국토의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면적이니까 서울이 국토의 영 점 오 퍼센트 면적이라는 걸 생각을 하면 감히 상상하기 어렵죠. 서울의 면적의 여섯 배 정도 되는 면적을 태양광을, 어, 설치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전환적인 사고 방식의 변화가 있지 않으면 어려운 부분인데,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올 유월인가에 그런, 어, 아이이에이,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어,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로드맵을 발표를 했는데요. 거기서도 전 세계 평균 재생에너지를 팔십팔 퍼센트를 이야기를 해요. 기후변화 대응이라는 거는 대한민국의 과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과제이고 전환이라는 게 요구되기 때문에 전환 과정에서의 전환 비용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지만 거부할 수 없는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해서는 발빠른 새로운 전력시장과 제도가 뒷받침돼야 될 시점입니다. 티비에스 정선미입니다.